좀 안 좋아 보이는데? 어? 깼구나. 오케이, 가봅시다.
Whoa, you did fantastic!
오, 오, 깜짝이야. 오, Alright. 오, 뭐야, 뭐야, 여기. 왜 이렇게 구멍들이 많아? 오, 잠겼어.
Welcome to Whack-A-Wuggy. This advanced test it with your grab pack.
뭐? 아, 못 나오게?
That's all. Good luck.
오케이, 오케이. 해볼게. 구멍이 몇 개야, 이게. 와, 잠깐만. 다 할 수 있어, 이걸?
The toys in this game used to have strings attached to them close to the children.
또 왔어, 또 왔어. 와, 왜 이렇게 피가 많아, 여기에.
Hmm.
오, 오, 오. 어디야, 어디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나오지 마. 어? 어! 어! 와, 뭐야? 와, 뭔데?
The to-
오, 오, 오. 나오지, 나오지 마. 오, 뭐야, 너. 오, 몇 명이야? 몇 명이 나오는 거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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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예, 예, 오자, 오자, 오자. 오자, 오자, 오자. 몇 명이 나오는 거야? 오! 오. 됐어. 우와. 그만 나, 그만 나. 우와, 우와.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오, 뭐야, 뭐야. 오. 나이스, 와. 오! 뭐야, 아. 오. 우와, 다행이다. 여기구나. 오! 오. 뭐지? 어, 이게 뭐야? 어? 막혔는데. 어? 여기 올라가, 아, 올라가지네. 이거지. 뭐야? 어, 뭐야? 어, 막혔는데? 어, 가능하나? 오. 어, 어, 어. Nice.
Click the button to feed me candy.
오. 오. 공장이 겁나 크네, 여기. 와. 오, 여기 뭐야?
어? 막혔고. 어? 막혔는데? 여기밖에 없잖아. 오, 오, 뭐야? 너 뭐냐? 오! 안녕? 그거 왜? 설마. 그 파란 남, 여자친구잖아, 맞지? 오! 나 안 죽였어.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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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간다. 뭐야? 이걸 간다고? 잠깐만! 부서졌어. 어? 오. 어? 뭐지? 아! 어, 어, 에! 한 번 더? 에? 어, 좋은데? 너무 쉬운데? 어, 비디오. 보겠습니다. 어, 면접인 것 같네요.
Hmm.
아.
Who have you told about this? Besides me, obviously.
자기는 인형을 만든 거지 괴물을 만들기 싫었나봐요.
Just you, sir. Obviously. Okay. I'll have security skim the cameras and take a look.
충전시키고 눌러주고. 아, 눌러주고? 설마 이렇게? 아하. 어, 알아서 가네? 어? 밀어줄게. 아, 부시나봐요. 가자. 우후. Nice. 오. 오. 와, 무섭다. 뭐야? 어? 아. 오! 오! 오, 여기. 오, 어지러워. 아, 깼구나. Mission clear. 어, 한 개 남았네? Nice.
Jeez, have you played these before? You're so good!
오. 뭐야, 뭐야, 뭐야. 아, 에? 내 전화번호네. Nice, nice. Nice. 어? 지렁이? 이게 또 뭐야?
Do you want to play with P J?
에?
어? 어, 뭐야? 어? 마샤! 해주고. 해서 딱! Nice! 뭐지? 아. 우와. 오, 뭐야, 여기? 이거 뭐, 어, 뭐야?
Welcome to Statues.
음, 뛰어가네.
The rules are simple. The lights will turn off.
쉽다고?
You can move through the obstacle course at this time, around, but cannot move.
아, 밝을 때면 움직이면 안 되고, 어두워질 때는 뛰어도 되나봐요.
You may move again once the lights. P J Pugapillar will follow you.
오, 오!
If P J reaches you, your test is over.
얘 뭐야? 어, 아, 얘가 오나 보네.
That's all. Good luck.
오, 알았어, 알았어. 열어줘, 빨리 열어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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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지마, 오지마. 오! 오! 그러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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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고 있어. 이런 제 얘기를. 진짜, 어. 오, 오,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무슨 수 있나, 저거? 오호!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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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오, 빨리 가자, 빨리. 어, Easy! 오, 뭐, 뭐, 뭐야, 뭐야. Nice. 오, 손도. 예, 하지마, 하지마. 오, nice. 오! 와. 야, 살짝이라도 움직이면 안 되네. 아, 다 할 줄 알고 했는데. 이거 잘 됐다. 오, 바로, 바로 가? 아이, 진짜. 너무 무서워. 오케이. 오케이, 저기 있다. 오케이, 가자. 가자. 오, 빨리 없어져. 어, 어, 에? 오. 가자, 가자, 가자. 예, 진짜. 어디, 어디로 가야 돼?
살려줘. 오! 뭐야? 아, 뭐야! 바보 같은 짓을 했네? 아, 다시 해야겠다. 가자. 오케이, 스피드로 간다, 스피드. Easy로 가자. 가자. 가자! Nice! 오! 오! 구멍 있다. 가자. 오! 오! 가자. 오! 왜 무서워? 이거 갈 수 있냐? 오! 오! 그래서, 그래서. 어? 아, 깜짝이야. Nice. Nice. 오. 오. 여기다, 여기다. 응. Nice. 어? 아. 거리 돼? 어, 이걸 돼? Nice. 나 잘한다, 이제. 어, 이건 뭐야? 아. 이건 뭐지? 아. 근데 마땅히 찾을 공간이 없는데? 포기하겠습니다. 어, 어, 뭐야? 맞겠죠? 아, 됐다. 이어졌다. Nice. 뭐지?
Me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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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zz.
오! 안녕, 고양아. 어. 뭐야? 아. 어? 아, 위에까지 해야 되나? 이렇게 다 떨어지네. 아, 맞네요, 맞네요. 그치. 아, 이것도 아니네. 오케이. 이거는? 아. 어, 좋은데? 어, 뭐야. 끝인가? 음. 어, 뭐야. 오. 뭐 할 데가 있나? 오.
Nice. 한 번 더 마지막으로 투속 탁. Nice. 어? 막혔지? 왔네 왔네 왔네. 근데 예쁘다. 아까 그 내려온 내내. <laughs> 어? 안 되나? 어? 뭐야 뭐야. 오, 귀엽다. 토끼. 토끼 같은데. 아, 깜짝이야. 구멍 있었구나. 고시. 오케이, 넘어가겠습니다. Nice. 어? 어, 비디오 있다. 어떻게 하는 거지? 아, 그래서 아에! 오, 오, 그랬어. 아! 아, 좋았는데. 일단 해보겠습니다. 어. 뭐야? 에?
The following is a pre-recorded announcement. Please.
오. 뭐지? 갈 곳이 없는 것 같긴 한데요. 오! 어! 우와, 뭐야? 마, 뭐야? 올. 뭐야, 뭐야. 어, 어. 어! 어! 야, 엄마.
I asked you to play fair, and you cheated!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진짜 미안해.
I hate cheaters!
어, 미안해.
Now, we're going to play one last game!
오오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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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It's called Hide and
오. 어이. 어?
Ten, nine,
오.
seven, six, five, four, three, two.
오, 알았어, 알았어. 온다, 온다. 얘들아, 살려줘. 오케이, 오케이, 가자. 오케이, 오케이. 어, 쉬운데? Nice. Nice. Nice.
글쎄? 오! 어! 뭐야? 어, 어, 다행이다. 헷갈렸는데. 에? 어, 아, 뭐야? 아, 뭐야, 왜 이렇게 있었어? 빨리 하자, 빨리 하자. 오! 안녕? 우와! 뭐야? 왜 이게 맞는 거겠지? 어, 어, 탈출구인데, 저기? 쫓아오는 건지도 모르겠어. 어, 뭐야? 어? 또 올라가는 데 있으니 올라가겠습니다. 어? 아! 빨간색 일 번, 파란색 이 번, 초록색. 오케이. 빨강, 파랑, 초록, 마지막 노랑. 나이스. 빨리 가자. 안 쫓아오는 것 같아, 근데. 오! 아, 미안해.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오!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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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오! 어디, 어디 가야 돼, 어디로 가야 돼? 막혔어, 막혔어, 막혔어. 막혔다고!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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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어, 뭐야? 뭐야? 어, 뭐야? 국민철 싫어하나? 뭐지? 이렇게 잘 피트를 맡은 약간 왜 안 잡지? 잘 겁내주는 용이야? 뭐야? 이것도 뭐야? 아, 뭘 해나, 뭘 해야 되나요? 뭐야 이거? 어, 어, 뭐, 뭐를? 뭐야? 아, 아, 뭐, 뭐 아까 그게 그거였어? 아, 맞네? 오, 좋았어. 일단 빨간, 빨, 아, 아, 여기 있다. 아, 충전하고 따세. 오, 문을 여시오. 오, 뭐야, 뭐야, 뭐야? 뭐 한 거야? 어, 뭐야? 오, 우와, 신기하다. 혹시 모르게 열어놓겠습니다. 뭐 어디 뭐 하는 게 있었나? 어, 어, 여기 뭐 내려야 된다. 아, 여기구나. 아하.
가능하겠죠? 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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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뭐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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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해야 돼. 운동, 운동해야 돼. 오, 막혔어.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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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숨어, 숨어, 숨어. 오! 오! 오야. 예, 안 보이겠죠? 와, 어, 뭐야, 자동 열리는데? 아닌가? 여기 맞나봐요. 어, 막혀서 간 건데. 다행이다. 여기 같은 길 좋아해. 이것도 뭐야? 당기면 되나? 뭐야? 오, 야! 오, 뭐야? 으아! 아, 뭐야. <laughs> 아, 뭔데? 최대한 멀리서 하겠습니다. 진짜 멀리. 이쯤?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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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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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예, 예, 예. 오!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예, 예, 이거 뭐야, 뭐야. 어디야, 나 어디, 어디 들어가야 돼? 어디 들어가야 돼? 오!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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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오! 예, 예. 뭐야, 너 뭐야, 너 뭐야, 뭐야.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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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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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 예, 예, 예. 야, 있다! 오케이, 알았어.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최대한 멀리서 하겠습니다. 개 무섭다, 너 근데.